어, 손님을 봤을 때 간혹 어쩔 수 없이 거짓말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지.
음. 있어요. 첫째, 뭐 젊, 젊진 않아. 노장이야. 뭐 나이가 팔십, 구십에도 점을 보러 오세요. 어? 근데 자식이 보러 왔을 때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. 근데 이제 그분들이 왔을 때 자기 건, 건강 걱정인데 내가 봤을 때 코앞에 수명이 다 됐다라고 느껴질 때는 아우 아직 많이 남았어요. 한창이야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. 왜냐면 내, 나도 내일 죽을 수도 있는 거야. 모르는 거야. 그죠?
그렇죠.
오늘이라도 아름답게 살아야 또 내일도 잘 살 수 있는 시간이 열리는 거잖아요. 오늘 내가 아, 나 내일 모레 죽는데 이러고 있으면은 내일 모레 죽을 거 오늘 죽는 거야. 그리고 그런 거는 솔직히 그냥 좀 선의적으로 아 그냥 희망을 좀 드려요. 당연하죠. 그 다음에 또 자식이 내가 보기엔 답이 안 나와. 그러니까 이런 거지. 아파서 어? 막 뭐 삐뚤어져 갖고 답 안 나오면 그냥 인연 끊으라 그래. 나는 웬만해서는 자식이 아파서 어디가 장애가 있어서 뭐해서 그래도 희망을 드려야지. 어? 꼭 무당이 점 봐가지고 야 아들 아프니까 이거 큰일 나 이게 다가 아니라 그분들도 뭔가 희망을 좀 찾고 싶어서 온 거잖아. 뭐 당연히 그럴 때는 무당이 뭐 칼점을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어느 정도 상담하면서 조금 위로, 어? 꼭 거짓이라기보다도 그런 경우도 많고. 어, 이게, 이게 이런 경우 되게 많아. 남자랑 헤어졌는데 내가 봐도 잘 헤어졌어. 그런데 이 여자가 되게 마음이 약해. 미련이 많아. 그러면서 나한테 물어봐. 선생님 진짜 그 남자 여자 안 생겼죠? 내가 보기엔 생겼어. 뭐 둘도 있을 수 있어. 근데 아, 얘기 안 해. 안 비친다 그래. 네. 그렇게 얘기해버리면 일단 사람이 집착이 강해지잖아요. 그게 누구 만나고 있다는 걸 내가 얘기해봐. 그냥 터져버린단 말이야. 미칠 수도 있어요. 그죠? 죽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칼이 되는 말은 웬만해서는 안 해. 해서 안 해서 굳이 뭐 위험해지지 않고 좀 감춰서 약이 될 거는 나도 웬만해서 감춰줘요. 음.